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드리는 Bio-Balance입니다. 오늘은 많은 중년분들이 겪는 어깨 질환, 바로 오십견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깨가 아파서 팔을 들어 올리기조차 힘들어요. 밤에 누워만 있어도 쑤셔서 잠을 못 자겠어요. 이런 고민을 들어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 이런 증상 그냥 나이 탓이라고 넘기면 안 됩니다. 제대로 알고 관리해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오십견은 흔히 오십 대에 잘 발생한다 해서 붙여진 이름이지만 의학적으로는 유착성 관절낭염 또는 동결견이라고 부릅니다. 말 그대로 어깨 관절을 싸고 있는 관절낭이라는 조직에 염증이 생기고 점점 굳어버리면서 어깨 움직임이 제한되는 질환입니다. 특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통증이 심합니다. 특히 밤에 더 심해지는 경우가 많아서 숙면을 방해합니다. 둘째, 움직임 제한이 동반됩니다. 단순히 아픈 것뿐만 아니라 팔을 올리거나 뒤로 돌리는 동작이 실제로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왜 오십견이 생길까요? 정확한 원인은 아직 백 퍼센트 밝혀지지 않았지만 몇 가지 위험 요인들이 알려져 있습니다. 첫째, 연령. 보통 사십 대 후반에서 육십 대 초반에 가장 많이 나타납니다. 둘째, 호르몬 변화. 특히 여성은 갱년기 시기에 호르몬 변화로 인해 관절 건강이 약해지면서 발병률이 높아집니다. 셋째, 당뇨병, 갑상선 질환 같은 내과적 질환이 있는 경우 이런 분들은 일반인보다 오십견이 생길 확률이 두세 배 높습니다. 넷째, 외상이나 수술 후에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손목 골절이나 심장 수술 후 어깨를 잘 움직이지 못하면 오십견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즉, 단순히 나이 들어서 생기는 병이 아니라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질환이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 오십견은 보통 세 단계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 단계, 동통기. 이 시기에는 통증이 주된 증상입니다. 특히 밤에 심해서 누우면 아파서 잠을 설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는 어깨 움직임은 조금 줄지만 통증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두 번째 단계, 동결기. 점점 통증은 줄어들지만 대신 어깨가 꽉 굳어갑니다. 팔을 들어 올리거나 등 뒤로 돌리는 동작이 잘 안됩니다. 옷을 갈아입거나 머리를 감는 동작조차 힘들어지는 시기입니다. 세 번째 단계, 해빙기. 마치 얼었던 어깨가 녹듯 조금씩 움직임이 돌아오고 통증도 완화됩니다. 다만 이 기간은 몇 개월에서 길게는 일, 이 년 이상 걸릴 수 있습니다. 즉, 오십견은 저절로 낫는 병이라고도 하지만 그 기간이 너무 길고 불편함이 크기 때문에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럼 오십견은 어떻게 진단할까요? 먼저 환자의 증상과 병력을 듣고 어깨, 관절의 가동 범위 검사를 합니다. 특징적인 점은 환자가 스스로 움직이는 능동적 운동 범위와 의사가 도와서 움직이는 수동적 운동 범위가 모두 제한된다는 겁니다. 또 다른 질환과 감별하기 위해 엑스레이, 초음파, 엠알아이 검사를 하기도 합니다.
특히 회전근개 파열이나 관절염과의 구분이 중요합니다. 오십견 치료는 크게 보존적 치료와 수술적 치료로 나눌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환자는 보존적 치료만으로도 호전됩니다. 약물 치료, 소염진통제, 근이완제 등을 사용해 통증을 줄입니다. 주사치료, 관절 안에 스테로이드 주사를 놓아 염증을 완화합니다. 물리치료, 온찜질, 전기치료, 충격파 치료 등이 도움이 됩니다. 운동치료, 스트레칭과 관절 가동 범위 운동이 매우 중요합니다. 운동 예시로는 벽을 짚고 손가락으로 천천히 기어 올라가듯이 팔을 올리는 크롤 운동, 수건을 등 뒤에 잡고 위아래로 당기는 스트레칭 등이 있습니다. 꾸준히 하면 어깨가 점점 부드러워집니다. 보존적 치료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심하거나 수년간 지속되는 경우 관절경을 이용해 유착된 관절낭을 절개하는 수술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수술까지 가지 않고 적절한 운동과 치료로 회복이 가능합니다. 오십견은 치료도 중요하지만 생활관리와 예방이 재발을 막는 데 필수입니다. 적절한 운동, 어깨는 움직여야 건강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무리하지 말고 매일 가볍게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자세 교정, 구부정한 자세, 오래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보는 습관은 어깨를 뻣뻣하게 만듭니다. 틈틈이 목과 어깨를 펴주는 게 필요합니다. 체온 유지, 추운 날씨에는 어깨 근육이 쉽게 긴장하므로 보온을 신경 써주세요. 만성 질환 관리, 당뇨, 갑상선 질환이 있는 분들은 정기 검진과 꾸준한 관리가 중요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겪는 어깨 질환, 오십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정리하자면 오십견은 어깨 관절낭에 염증과 유착이 생기는 병이고 통증과 움직임 제한이 특징이며 시간이 지나면 회복되지만 생활 불편이 크기 때문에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조기 치료와 꾸준한 운동입니다. 그냥 나이 들어서 어쩔 수 없는 병이겠지 하고 방치하지 마시고 불편함이 시작되면 꼭 전문의를 찾아 상담받으시길 권유드립니다. 여러분의 어깨 건강 제가 함께 지켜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